손과 발이 저리는 현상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한 손과 발에서는 피가 제대로 도달하지 못해 저림이 생기곤 합니다. 어린 아이들의 혈관은 아직 유연하고 탄력 있기 때문에 어떤 자세로 잠을 자더라도 팔이나 다리가 저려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늙어감에 따라 혈관의 탄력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혈관이 평활근이라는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며 근육과 마찬가지로 노화에 따라 혈관 또한 굳어져 뻣뻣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노화 과정은 혈액의 순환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특히 말초 혈관에서 순환 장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대동맥과 같은 큰 혈관들은 규모가 크기 때문에 막히는 데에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손끝, 발끝의 모세 혈관들은 약간의 염증이나 손상에도 쉽게 막혀버리는 것입니다. 당뇨병에서 볼 수 있는 주요 증상인 손끝, 발끝의 통증과 저림은 바로 이러한 현상 때문입니다. 혈액 중의 당분이 모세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혈류를 방해하기 때문이죠. 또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가슴이나 얼굴, 머리로 가는 혈류는 증가하지만 손과 발로 가는 혈류는 줄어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머리는 따뜻하고 손발은 차갑게 느껴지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물질 중 하나는 산화질소 엔오입니다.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서 신경 전달물질로 작용하며 주요 기능으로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과 혈소판 응집이나 혈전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산화질소가 유명해진 계기는 바로 화이자 제약사의 비아그라라는 약 때문입니다. 화이자는 코로나십구 백신 제조사로 유명해졌지만 그들의 다른 히트 제품은 바로 비아그라입니다. 원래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하던 중에 발기부전을 치료하는 효과를 발견하여 세계적으로 대성공을 거둔 약이죠. 비아그라의 작용 원리는 산화질소의 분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산화질소의 분비가 증가하면 이는 cyclic 지엠피라는 물질의 증가를 유발하며 이로 인해 평활근과 말초 혈관이 이완되어 혈액 순환량이 증가합니다. 다시 말해 혈액 순환량이 증가하면서 에너지 생산도 늘어나게 되는데 이로 인해 체력이 강화되는 것이죠. 산화질소가 생성되면 이것이 cyclic 지엠피를 증가시키는데 이 과정을 통해 우리 몸의 말초 혈관이 넓어지며 피가 순환이 잘 되게 됩니다. 이 원리를 활용한 것이 바로 비아그라입니다. 이 약은 성기의 해면체 혈관을 확장시키고 피를 모아 발기를 유도합니다. 이 cyclic 지엠피는 피디이 단백질에 의해 억제될 수 있습니다. 즉, 피디이 단백질이 많으면 cyclic 지엠피는 활동을 못하게 되며 이것이 혈관 확장을 억제하게 됩니다. 그러나 피디이 단백질을 제거하면 cyclic 지엠피가 늘어나고 혈관이 확장됩니다. 비아그라는 이 점을 이용하여 피디이 단백질을 억제하며 산화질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피디이 단백질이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장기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심장, 콩팥, 성기, 뇌 등에 모두 있습니다. 그래서 피디이 단백질을 억제하면 콩팥의 기능이 향상되고 심장의 기능이 좋아지며 성기능도 개선됩니다. 뇌에서의 피디이 단백질 억제는 뇌신경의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뇌신경의 시냅스 연결을 활성화하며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산화질소의 분비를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산화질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런 음식에는 비트, 마늘, 육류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는 식이질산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산화질소를 증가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트 주스를 섭취하면 혈관 건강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세균의 비율이 증가하고 염증과 관련된 세균의 비율은 줄어들며 수축기 혈압이 감소하고 산화질소 농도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산화질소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엘아르기닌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이를 통해 산화질소의 합성 효소를 활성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류나 해산물은 코엔자임 큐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산화질소를 보호하며 내장육이나 지방이 많은 생선, 닭고기, 돼지고기 등에는 코엔자임 큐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코엔자임 큐는 세포 내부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필요한 효소로 에이티피를 생산하는 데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시 미토콘드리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우리의 세포 내에 존재하는 기관으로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사람마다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다르며 미토콘드리아가 많은 사람은 에너지가 많이 나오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 미토콘드리아의 수는 우리가 직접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운동을 통해서입니다. 운동을 통해 근육량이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늘어나게 되므로 에너지가 증가하고 혈액 순환도 좋아집니다. 반대로 운동을 줄이면 미토콘드리아의 수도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운동량이 많아 두 개의 심장을 가진 것처럼 보였던 축구선수 박지성의 경우 전성기 때에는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일반인보다 훨씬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만큼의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줄어들었을 것이라 추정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미토콘드리아의 수는 우리의 현재 운동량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코엔자임 큐텐이 풍부한 음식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화질소가 많이 함유된 음식 중 하나로 또 다크 초콜릿이 있습니다.
다크 초콜릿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다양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폴리페놀은 우리 몸의 산화질소 레벨을 최적화하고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며 세포의 산화를 방어해줍니다. 이천십팔 년에 실험생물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카카오 함량이 칠십 퍼센트인 초콜릿을 먹는 것이 뇌의 신경 가소성을 높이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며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화질소가 풍부한 음식 중 세 번째는 녹색과 노란색 채소입니다. 이천십사 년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에서 질산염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를 많이 먹으면 혈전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의 발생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시금치, 케일, 양배추 등 잎이 많은 채소에는 질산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것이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는 것입니다. 채소의 색이 진할수록 질산염 함량이 많다고 합니다. 산화질소가 풍부한 음식 중 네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오렌지, 레몬, 라임, 자몽 등의 감귤류는 산화질소 함량이 높지 않지만 대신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비타민씨가 몸속의 산화질소 레벨을 높여줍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감귤류를 많이 먹으면 혈압을 낮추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며 뇌신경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산화질소가 풍부한 음식만 섭취하면 혈관이 자동으로 확장되고 혈액순환과 뇌신경이 활성화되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산화질소만 무분별하게 섭취한다고 해서 반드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추가적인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이전에 언급한 산화질소 활성화에 관여하는 피디이 효소를 억제하는 것입니다. 피디이 효소가 억제되어야만 가 발현되어 혈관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음양과학에서 한약재로 세 개의 가지에 아홉 개의 잎이 있는 삼지구엽초가 있습니다. 이 식물은 양이 섭취하여 하루에 교미를 백 번 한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이탈리아 볼로니아 대학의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삼지구엽초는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식물 중에서 피디이 단백질을 억제하는 능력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삼지구엽초를 섭취하면 성능 활성화뿐만 아니라 뇌신경의 혈액순환도 촉진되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지구엽초는 다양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임의로 섭취하지 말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 촉진과 치매 예방에 꼭 필요합니다. 좋은 음식을 많이 먹더라도 운동이 부족하면 그 효과는 미미할 것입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신경을 활성화하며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비트, 마늘, 녹황색 채소, 코엔자임 큐십이 풍부한 육류, 폴리페놀이 풍부한 다크 초콜릿, 비타민씨가 풍부한 감귤류 등 산화질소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또 특히 운동은 음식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